자, 이번 지문은 어, 이십사 년도 유월 고등학교 일 학년 이십구 번 지문으로 시작합니다. 자, 지문 보시죠. 어, 원래 어법 문제였었는데, 예, 어법이 틀린 부분은 지금 적용이 되어 있고 그대로 지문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the hunter-gatherer lifestyle, which can be described as natural to human beings. 자, 여기까지가 주어로 보시면 되겠네요. 자, 지금 이 헌터게더러라고 얘기하는 건 수렵 채집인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런 수렵 채집인 라이프 스타일을 부연 설명해 놓은 어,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 부분이 이렇게 중간에 껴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수렵 채집 어, 라이프 스타일인데 이게 이제 어, describe A as B를 수동태 형태로 써놨죠. 그래서 인간에게 자연스러운 것으로 묘사되어질 수 있는 어, 그런 이제 그 헌터게더러의 수렵 채집인의 라이프 스타일이 본동사 appears to have had much to recommend it. 자, 어, 이 appear는 지금 이형식, 일형식이 아니라 이형식 동사로 쓰이면 우리가 seem하고 이제 같은 표현이죠. 그래서 뒤에 to부정사를 수반할 수 있는데, 자, 그러면 to부정사인 것처럼 보인다 이겁니다. 그죠? 근데 그 to부정사를 지금 보니까 to have had 완료 부정사를 써놨네요. 그죠? have를 이제 완료 형태로 써가지고 어, 그걸 to부정사로 만들었는데, 자, 일단 해석을 해보면 어떻게 보인, 어떻게 보이는 거예요? To have had much to recommend it. 그것을 추천할 만한 많은 것을 갖고 있었던 것처럼 보인다. 아, 여기 이제 그것이 뭐예요? 그것이 가리키는 거는 예, 이 바로 위에 있는 헌터게더러 라이프 스타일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죠? 예. 자, 어, 한번 표시를 해보죠. 자, 이 헌터게더러 라이프 스타일을 어, 이제 추천할 만한 많은 것이 있었다. 있는 것처럼 보였다. 음, 바로 위에 거를 이렇게 나타낸다고 표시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가보죠. 예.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여기 지금 첫 문장부터 이제 문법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나왔는데, 어, 우리가 이런 완료 부정사는 언제 쓰는 거죠? 본동사보다, 본동사 즉 appear보다 하나 앞선 상황을 얘기할 때 어, 쓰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러니까 어, 그런 수렵 채집 라이프스타일을 추천할 만한 음, 많은 것을 가졌었던 것처럼 보인다. 즉, 우리 조상들이 그렇게 어, 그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떤 이점이 있었던 것처럼 보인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네요. 그죠? 자, 그래서 요 어, 완료부정사 얘기는 어, 밑에 이렇게 더 있습니다. 자, 음, 한번 어, 지금 초반에 이미 이렇게 뭐 화면을 이쪽으로 내려왔으니까 예, 한번 얘기를 해보죠. 자, 이 완료부정사 파란색 쪽입니다. 그죠? that절을 that절을 to부정사구로 전환시키는 과정에서 주절 동사보다 앞선 상황을 나타내는 표현인 겁니다. 그죠? 주절 동사보다 앞선 상황을 나타내는 표현. 그러니까 저 문장은, 위에 있던 우리 문장은 원래 that절로 표현했을 때 이렇게 됩니다. It appears that 또는 it seems that the hunter-gatherer lifestyle had much 어, 뒤에는 똑같이 had much to recommend it. 자, 이렇게 됐었던 거죠. 이해됐나요? 그래서 지금 이 that절의 동사였던 had가 주절 동사인 appear나 seem보다는 하나 앞선 상황, 앞선 시제죠. 시제 자체도 지금. 그죠? 예, 여긴 현재, 그리고 우리 that절에는 과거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표현하기 위해서 우리가 완료 부정사로 쓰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거를 이제 저런 that절을 이렇게 to부정사로 고치는 과정에서 생기는 거예요. 이게 무슨 뭐 특별한 어떤 숙어가 아니고, 알겠죠? 네. 자, 계속 가보죠. Examination of human remains from early hunter-gatherer societies has suggested that. 자, 일단 여기까지 끊어볼게요. 음, 지금 이 전치사구 안에 또 전치사구가 들어있는데 안쪽에서부터 보면 초기 수렵 채집 사회로부터 나온 remain, 인간의 어떤 유물, 유적 이런 표현입니다. 그죠? 인간의 유물이나 유적에 대한 examination, 검토, 조사 이런 거죠. 자, 어, 초기 수렵 채집 사회로부터 나온 인간의 유적 내지는 유물의 검토가 has suggested that that절의 내용을 암시해 왔습니다. 시사해 왔습니다. Our ancestors enjoyed abundant food. 우리의 선조들은 어, 풍성한 food를, 예, 아주 풍성한 음식을 누렸었다.
자, 그리고 그 음식은 자, 여기 obtainable 앞에는 which was가 생략됐다고 생각을 해보면 조금 더 이해하기가 편할 겁니다. 그러니까 그, 이 which가 받는 게 이 abundant food인 거예요. 그래서 그 풍, 그리고 그 풍성한 음식은 was obtainable, 획득할 수가 있었다. Without excessive effort. 뭐 없이? 과도한 노력 없이 그냥 쉽게 얻을 수 있었다는 거죠. 자, 그리고 enjoyed하고 같이 병렬 구조가 연결되는 suffered 두 번째 동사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의 어, 선조들은 suffered very few diseases니까는 질병을 거의 앓았어요, 안 앓았어요? 거의 앓지 않은 겁니다. few니까. 그죠? 몇, 어, 거의 뭐 몇 개 없는 그런 질병을 앓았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직역을 하자면. 그러니까 거의 질병을 앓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 if this is true, 음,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it is not clear. 자, why 이하가 어, 분명하지 않다라고 되네요. Why 이하를 볼까요? Why so many humans settled in permanent villages and developed agriculture, growing crops and domesticating animals. 자, why절에서 보면은 and를 중심으로 동사가 두 개 있습니다. 그죠? 왜 그렇게 많은 인간들이 첫 번째 뭐 했어요? 영구적인 마을에서 정착을 했고, 두 번째 어, 농업을 발전시켰냐라는 거죠. 뭐 하면서? 동시동작을 나타내는 분사구문인 겁니다. growing이 일 번, domesticating이 이 번. 자, domesticate는 뭐뭇을 사육시킨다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어, 농작물을 재배하고 그 다음에 동물들을 사육시키면서, 즉 가축을 기르면서 왜 영구적인 그런 village에서 정착하고 농업이라는 것을 발달시켰는지 그 이유가 not clear하다, 분명하지가 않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굳이 이렇게 안 해도, 예, 그러지 그, 그 안 해도 이제 먹을거리가 풍성했는데. 음. 자, 어, 뒤에 그런 말이 나오죠. 바로 cultivating fields. cultivate라는 말, 뭐뭇을 경작한다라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field, field, 밭을 경작하는 것. 밭을 일구는 것은 was hard work, 아주 힘든 일이다. 그리고 it was in farming village that uh, epidemic diseases first looked, uh, first took root. 자, 요거는 이제 강조 구문입니다. 그죠? 강조 구문이고 지금 that절 뒤를 보니까는 어때요? 어, That절 뒤를 보니까 epidemic disease 어, 주어가 있고 그 다음에 동사 took이 있고 목적어 root가 있어요. 그러니까 뒷구조가 지금 완전하거든요. 다시 말해서 어, 이 that은 예, where로 바꿔 쓸 수 있는 겁니다. where로 바꿔 쓸 수 있고 그래서 지금 강조된 부분을 보면은 이렇게 장소를 나타내는 전치사구, 부사구가 강조가 되어 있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강조 구문을 일반적으로 해석할 때는 that 뒤쪽에서부터 해석을 합니다. 그죠? 전염병이잖아요. Epidemic disease가 어, 최초에 뿌리를 뒀던 것이, 뿌리를 취했던 것이 바로 이 농경 마을에서였다 라고 얘기합니다. 밭을 일구는 거는 힘들고 전염병도 어, 최초에 그렇게 발생되게 되고, 예, 그러는데 뭐하러 굳이 그렇게 어, 정착해서 살고 대규모 집단으로 또 그것도, 그죠? 정착해서 살고 이렇게 힘든 일을 하냐. 자, whatever its immediate effect on the lives of humans. 자, 여기 지금 표시되어 있는 대로 지금 이건 부사절이에요. 그렇다는 얘기는 어, 부사절이란 얘기는 이 whatever가 이제 no matter what으로 바꿔 쓸 수 있는 거고요. No matter what, anything that이 아니라 no matter what으로 바꿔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얘가 관계 대명사기 때문에, 복합관계 대명사기 때문에 뒷구조가 뭐가 불완전해야 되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 보면은 결국 its immediate effect 이 주어밖에 없고 네, 비동사 is가 생략되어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삶에 어, 그런 어떤 직접적인 immediate한 그런 효과가 무엇이든지 간에 이렇게 보면 됩니다. 아, 잘못 쓴 것 같네요. is가 아니라 지금 시제로 보면 was가 돼야 되겠죠. 예, was로 고쳐주세요. was로. 음. 생략된 거를 넣는다면 was를, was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어, 인간의 삶에 직접적인 효과가 그 어떤 것이었든 간에 무엇이었던지 간에 the development of settlements and agriculture, 정착 생활과 어, settlement, 정착 생활이죠. 그죠? 자, 또는 뭐 정착지도 되는데 우리 지금 어, 예, 보면은 settlement 정착지 또는 뭐 정착 생활과 agriculture 농업의 발전이 uh, undoubtedly led to a high increase uh, in population density. 인구 밀도를 얘기하는 표현입니다. population density. 그죠? 자, undoubtedly라고 하는 건 의심의 여지 없이 인구 밀도에서 이제 높은 증가를 초래했다는 거잖아요. led to, lead to의 이제 과거형으로 무엇을 초래했다.
자, this period known as the New Stone Age. 자, 신석기 시대죠. 신석기 시대로서 알려져 있는 이 시기, this period, 어, 이 시기가 was a major turning point in human development. 인간 발전의 어, 어떤 전환점이었다. 주된 전환점, turning point였다. 그래서 자, 결과를 나타내는 분사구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opening the way. 길을, 방법을 열었어요. 뭐를 향하면 to the growth of the first towns and cities. 자, 최초의 마을과 도시의 성장에, 어, 그죠? 성장을 향한 그런 방법, 길, 이런 걸 열었고, 자, 두 번째, 결국 그래서 leading to settled civilization. 자, 뭐로 연결이 됐어요? 정, 이렇게 확립된, 정착된 그런 문명으로 어, 연결이 되는 거다, 된 거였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결과를 나타내는 이제 분사 구문으로 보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썼던 강조 구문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해보면, 예, 음, 이제 우리가 이제 it is 또는 it was that 사이에 이제 강조 내용을 넣는 건데, 명사나 부사를 강조하게 되죠, 보통. 그래서 명사를 강조하게 된다면 주어나 목적어를 이제 강조하는 거고, 부사를 강조하게 되면 시간 부사, 어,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 또는 부사구, 부사절, 그리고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를 이제 어, 강조하게 되는데, 지금 우리 문장에서는 어, 아까 봤듯이 장소를 나타내는 in farming village, 그죠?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구를 강조를 했고, 그에 따라서 이 that을 where, 이 that을 where로, 관계부사 where로 바꿀 수가 있었고, 뒷구조도 완전하게 나왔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 지문은 이제 정리를 하면, 내용을 정리하면 이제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아, 제목이 이제 그죠? The Impact of Agriculture on Early Human Society. 초기 인간 사회의 농업의 어떤 영향력으로 볼 수 있고, 자, 좀 더 풀어서 이제 주제, 요지와 같은 그런 문장을 만들어 보면, 자, The transition from hunter-gatherer society to settled agricultural communities. 자, 일단 여기까지 한번 끊어보면 이런 얘기죠. 어, transition from A to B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 이 수렵 채, 어, 수렵 채집 사회에서 정착된 어, 농경 그 커뮤니티로의 전환이 어, 전환과 그 다음에 두 번째 그것의 그런 전환의 effect, 효과, 어디에 대한 어, on human population uh, density and the development of civilization.
인구 밀도와 그 다음에 예, 이 문명의 발전에 끼친 어떤 그것의 효과. 그러니까 수렵 채집 사회에서 농경 사회로 바뀐 게 지금 어떤 인간의 인구 밀도의 변화, 인구 밀도의 변화, 즉 인구 성장과 그 다음에 어, 문명에 어떤 식으로 문명의 발달에 어떤 식으로 영향을 끼쳤냐. 음, 그런 걸 얘기하고자 하는 지문인 거죠. 자, 좋습니다. 이렇게 정리하시고 이 지문에 대한 이제 우리 paraphrasing 된 부분도 같이 한번 살펴보죠. 네. 자, 우리가 이제 paraphrasing 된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좀 보면, 예. 음, 자, 빠르게 한번 읽어보죠. The hunter-gatherer way of life 음, considered intrinsic to human beings. 자, 우리가 이제 앞문장에서 우리 원래 원문에서는 natural하다 했던 표현을 이렇게 지금 intrinsic이라는 표현으로 썼어요. intrinsic. 이게 이제 어떤 본질적인 고유한이라고 나와 있죠. 그죠? 예, 좋은 표현입니다. 자주 나오는 표현이거든요, 고등학교에서는. 그래서 꼭 알아뒀으면 좋겠고, 자, 음, 그래서 intrinsic하다. 어, 자, 그렇게 어, intrinsic하다고 여겨졌었던 considered를 지금 피피 분사로 해서 오형식 수동형 패턴으로 쓴 겁니다. 그렇게 해서 어, 나온 건데, 음, 그래, 그 이제 인간에게는 본질적인 것이라고 여겨졌던 수렵채집 활, 그 생활 방식이 way of life라는 표현도 생활 방식이라는 표현으로 알아두세요. 라이프 스타일 대신에 쓴 겁니다. 자, 그런 방식이 이제 seems to have had 어, many advantage, 많은 이점들을 가졌었던 것으로 보인다. 그죠? 자, appear 대신에 seem을 썼고 어, 완료 부정사는 그대로 썼, 어, 썼어요. 그런데 이제 추천할 만한 많은 것을 가졌었다라고 하는 것 대신에 many advantage 이렇게, 그죠? 간단하면서도 아주 깔끔하게 잘 바꿨었네요. 많은 이점들을 가졌었던 것으로 보인다. 자, analysis of human remains. 어, 자, from ancient hunter-gatherer communities. 자, 고대 어, 수렵 채집 커뮤니티로부터 나오는 인간 유적의 유물의 분석이 imply가 이게 suggest하고 같은 얘기입니다. 암시합니다. 시사합니다. that절의 내용을 our predecessors, 조상이죠. ancestor 대신에 쓴 말입니다. 우리의 조상들이 had access to plentiful food. 자, plentiful, 풍부한, abundant 대신에 쓴 표현이네요. 그죠? 예, 풍부한 그런 접근을 가지고 있었다. 음, 음식에 대한 아, 풍부한 음식에 접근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말이에요. 그죠?
Plentiful food. 음. 어, 자, 여기 지금 뭐 위에서 얘기했던 advantage 이런 것도 지금 굉장히 좋은 표현이고, 어, predecessors, ancestor 대신에 쓴 표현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experienced minimal health allium, 어, 아, ailment군요. 그죠? 이 질병이라는 표현이에요. 조금 어려운 표현이긴 한데, 예. 근데 minimal health ailment니까 이제 거의 질병을, 예, 거의 질병을 이제 그 앓지 않았었다라고 하는 부분이죠. 자, if this statement holds truth, 이게 사실이라면 the reason why a large number of people, 어, 그렇게 이제 많은 무리의 사람들이 어, 왜 chose to establish permanent settlements, 그죠? 어, 그런 영구적인 정착지를 확립하려고 그 선택을 했냐. 그리고 engage in, 어디 어디에 관여하다, 뭐뭇을 하다 이런 표현이죠. 그죠? 자, 그리고 이제 왜 어, 농업을 그렇게 하려고 했냐라고 얘기하는 거죠. 뭐를 포함해서? Growing crop이라든가 raising animals, 그죠? 우리 이제 그 domesticating이라는 표현 대신에 좀 더 쉬운 raising이라는 표현 썼습니다. 자, 그런 부분이 어, 그런 그 이유가 그러니까 지금 우리 이 문장에서는 why부터 여기까지가 animals까지가 전부 다 reason을 꾸며주는 그런 선행사고, 아, 저기 관계, 관계 부사절이고, 어, reason이 주어고, 그 다음에 여기 remains가 이형식 동사, unclear가 보어입니다. 그래서 그런 이유가 지금 unclear한 상태로, 불분명한 상태로 남아있다. 왜 굳이 그렇게 힘든 일을 갖는지. 음. 자, 어, cultivating the, cultivating the land. 자, 땅을 경작하는 것은 required strenuous effort. 부단히 끊임없이 노력하는 이런 얘기예요. 부단히 어, 그런 끊임없이 애쓰는 그런 노력을 어, 필요로 한다, 요구한다. 그리고 it was within uh, these agricultural communities that contagious disease initially spread. 똑같이 지금 강조 구문은 썼고요. 그죠? 예. It was that 강조 구문은 똑같이 썼는데 어, 그 안에 이제 강조된 역시 부사구로, 부사구를 강조했죠. 똑같이. 이러한 이제 농업 커뮤니티 내에서였다. 근데 뭐가? 자, 이 단어 주, 좋죠? contagious 뭐예요? 전염성이 있는 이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전염성이 있는 질병, 즉 전염병이 initially 최초로 spread 됐던, 퍼졌던 것은 바로 이러한 농경 커뮤니티에서였었다.
자, regardless of, 뭐뭇에 관계없이, 아까 우리 whatever로 썼었던 부분인데요. 뭐 그게 부사절이었기 때문에 no matter what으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또 이런 식으로 regardless of라는 표현이 가능한 거거든요. 그래서 어, 인간의 생활에 어, 그것이 인간의 생활에 대한 그것의 직접적인 임팩트에 상관없이, 자, the, uh, the establishment of settlements, 정착지의 확립과 어, 농경 어, 그런 행태의 확립, 이런 것이 undeniably, 부인할 여지 없이 resulted in, 무엇을 초래했다. 자, 뭘 초래했나요? A significant rise in population density. 그죠? 인구 밀도의 어떤 아주 상당한 중요한 증가를 어, 초래했다. This era referred to as B. 그걸 지금 수동태 형태로 써서 이렇게 된 건데 어, 우리가 이제 신석기를 또 이런 표현으로도 쓰네요. 그죠? 어, 뭐 Neolithic Age라고 돼 있는 것 같고, 자, 그래서 신석기 시대라고 일컬어졌었던 이 시대가 marked a significant shift, mark, 뭐뭇을 표시하다, 나타난, 나타내다. 그죠? 어, 인간 문명의 human civilization의 어떤 progress, 진보의 아주 중요한 shift, 전환으로 표시가 됐다. As it paved the path for the emergence of early settlements and urban centers. 자, 그러니까는 그 이유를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 같죠? 이 as를 이제 because로 보면 되겠고, 왜냐하면 그것이 pave the path라는 표현 좋은 표현, 어, 표현이죠. 길을 닦다, 길을 포장한다 라는 표현이에요. 그죠? 자, 뭐를 위한 길을 포장한, 닦은 거죠. 최초의 어떤 정착 생활과 어, 초기의 정착 생활과 어, 이제 urban, 도심의 센터들, 그죠? 정착지와 어, 도심의 센터들의 emergence, 출현에 대한 길을 닦은 겁니다. 이게 emergence 좋은 단어죠. 예. 자, 그러면서 이제 동시에 궁극적으로 뭐를 초래하게 되는 거죠? Leading to the establishment of organized societies. 예, 체계화된 그런 사회의 이제 확립을 에, 초래하게 되는 거죠. 확립으로 이제 연결이 되는 겁니다. 자, 어, 지금 뭐 같은 내용인데 굉장히 좋은 표현들로 어, 아주 잘 짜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표현들은 뭐 학교에서도 만약에 선생님들이 본다면 예, 참고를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는 어, 그런 표현들이거든요. 그래서 어, 꼭 같이 여기 나와 있는 이 어휘들도 음, 자, 이 어휘들도 꼭 같이 어, 알아가기 바랍니다. 네. 자, 수고했습니다. 여기까지 지금 이십구 번 지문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